마가복음 5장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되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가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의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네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다 같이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 나와서 문제를 해결받고 고침을 받아서 그 절망과 어두움을 벗어버리고 다시 소망과 빛의 축복을 얻은 그러한 놀라운 은혜의 이야기를 담고 있죠. 여기 이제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신 그런 말씀, 또 이제 다시 갈릴리 맞은편으로 다시 건너오셨을 때 이제 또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딸이 죽게 되었으니 살려달라 이렇게 엎드려 구할 때 그의 집에 가서 그 딸을 다시 살려주시는 그런 말씀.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는 이제 가시던 중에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자, 이제 혈루증이라고 하는 병도 이것이 이제 이 율법에 의하면은 부정한 병이죠. 이제 이 피는 이렇게 부정하다 그래서 손대지 못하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또 얼마나 또 비참하고 절망적인 삶을 살았겠어요. 사람들과 제대로 관계를 맺고 살지도 못하고 집에서도 떨어져서 혼자서 살았겠죠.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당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혈루증이나 나병 이런 것들은 참 불행하고 안타까운 병이죠. 병 자체만도 힘든데 그 병으로 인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단절돼서 절망 가운데 살던 그러한 질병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에게 나가면 내가 고침받을 수 있다. 손을 옷에만 대어도 내가 고침받겠다 하는 그런 믿음으로 나와서 고침받는 이제 그러한 말씀입니다. 다 이 세 경우 다 절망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이들이 그 절망에서 다시 벗어나서 다시 소망을 갖고 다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받게 된 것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그 절망의 자리에 있지 않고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네, 여기 귀신 들린 자가 무덤에서 나와서 예수를 만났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 나와서 만나야 돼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문제가 있을 때 우리를 힘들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거기에 주저앉아 있으면 안 돼. 그 문제를 깔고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고 용기를 내서 그 무덤과 같은 자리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문제가 해결되죠. 네, 어두움이 물러가고 다시 빛이 비추는 것입니다. 네, 이 군대 귀신 들린 자가 무덤 가운데 있었어요. 사람이 귀신 들리면은 무덤 사이에 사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인간의 존엄성은 다 떨어지고 귀신에 붙들려 가지고 여기 보면 소리 지르고 말입니다. 쇠사슬로 묶어놨는데도 막 그 쇠사슬을 다시 깨트릴 정도로 난폭하게 그렇게 살아가서 자기 몸을 해치면서 완전 인간성이 파괴돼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뭐 또 나중에 보면 옷을 다시 입었다는 말씀 보면 옷도 벗고 막 수치도 모르고, 이 사람이 또 이 부끄러움을 알아야 되거든요. 내가 옷을 벗었다. 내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이게 이제 부끄러움을 알고 자기를 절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귀신 들리고 귀신에 붙들리면 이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온전한 정신으로 살아가려면 부끄러움을 알아야 돼. 부끄러움. 염치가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도 하죠. 자신이 어떻게 행동하고 처신해야 될 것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런데 귀신 들리면 귀신에 붙들리게 되니까 그런 거 모르는 거죠. 그렇게 불행하게 살아가던 그런 인생이었는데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가 고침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그 심령을 불쌍히 여기시고 귀신을 향해서 귀신아 나오라 명했을 때 그 귀신이 얼마나 많았는지 군대 귀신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또 그 사람에게서는 나오면 되는데 귀신의 특징이 이게 망가지게 하고 해를 주는 게 귀신이에요. 그냥 나온 게 아니라 돼지떼에게 들어가겠다고. 돼지떼 들어가가지고 또 돼지떼가 바다로 빠져서 다 몰사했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이게 피해를 주는 것입니까? 절대로 귀신의 역사 우리가 붙들리지 말고 귀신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꾸짖고 명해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힘 가지고 안 되면 주님께 나와서 주님께 긍휼을 구해야 돼요. 그럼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속에서 역사하는 모든 귀신의 역사들 주님께서 물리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하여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귀신보다 더 강하시다. 우리 어제 말씀드렸죠. 바알세불도 예수님이 결박하시고 아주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귀신들은 세상 말로 쪽을 못 쓰는 거예요. 네, 아주 결박을 해서 예수님이 다 집안에 있는 세간까지 다 깨끗하게 청소할 정도로 귀신들을 싹 쓸어 버리신다고 그랬어요. 우리 속에 있는 그런 귀신의 역사, 우리로 하여금 어둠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그런 모든 귀신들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다 물러가고 온전해지고, 여기 보니까 이제 15절에 그 귀신 들렸던 자, 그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았다 그랬어요. 네. 다시 온전해졌어요. 네. 주님이 찾아가실 때 온전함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늘 주님 모시고 살아야 돼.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무덤에서 그렇게 홀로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상실하고 살았던 사람이 나중에 20절에 가서 보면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가족에게 돌아가서 가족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가족들과 함께 지내고 다시 삶이 회복되는 거예요. 관계가 회복이 되고 사명이 회복이 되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회당장 야이로의 얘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왔다고 그랬어요. 찾아왔어요. 그리고 발 앞에 야이로는 또 엎드려 했어요. 이 엎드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이냐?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이 모든 질병이나 모든 문제의 주권이 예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엎드리는 거죠. 뭐 딸아이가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회당장이란 권세가 무슨 필요가 있어요? 회당장이라고 하면 당시에 그 마을의 유지거든요. 지도자고. 저 젊은 예수님, 뭐 예수님이 이제 뭐 30세 공생애 시작하셨는데 젊은 청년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본 거죠. 네, 나의 이 죽음의 절망 가운데서 우리 딸의 질병 가운데서 고쳐주시고 살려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이런 믿음으로 예수님을 더 이상 사람으로 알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로 알았던 거죠. 그래서 믿고 그 앞에 엎드렸어요. 네, 뭐 체면이고 무슨 뭐 자기 지위고 권세고 이런 거 다 소용없는 거예요. 딸이 병들어 죽게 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려서 겸손히 간절히, 여기 보니까 간곡히 구했다고 그랬어요. 이게 믿음이죠. 예수님만이 우리의 딸 살려주시고 나를 이 슬픔과 절망 가운데서 건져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간곡히 엎드려 구했을 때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찾아가셔서 또 가는 길에 그 딸이 또 이미 병들어서 죽었다는 전가를 받았어요. 그럼 또 얼마나 절망스럽습니까? 포기하고 싶고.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을 계속 모시고 집으로 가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회당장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이 살리는 거예요. 믿음이 구원하고. 두려움은 우리를 절망 가운데 다시 집어넣는 것입니다. 우리를 어둠 가운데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그 집에 가셔서 그 소녀를 보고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그랬어요. 예수님 보실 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잠자는 것과 같다. 다시 예수님을 만나서 다시 살 소망이 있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 소녀의 손을 일으켜 잡아 일으켜 달리다굼. 여러분, 이 달리다굼이라는 말을 마가복음에만 기록했어요.
이게 왜 마가복음에 기록했다고 그랬습니까? 이 마가복음은, 마가는 베드로의 제자예요. 베드로가 자기 믿음의 아들로 키운 사람이죠. 그래서 마가복음의 많은 부분은 베드로에게서 직접 듣고 기록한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그 자리에 함께 있었거든요. 그 소녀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소녀여 일어나라 외치시는 주님의 음성이 쩌렁쩌렁 들린 거예요. 왜? 베드로도 주저앉았었거든요. 예수님 떠나고 부인하고 실패하고 좌절해가지고 어둠 가운데 방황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소녀를 향해서 달리다굼 일어나라 소녀 일어나라는 소리가 귓전에서 때린 거죠. 그래서 베드로도 다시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예수님의 음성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가 마가에게 얘기해 준 거예요. 그게 마가가 성경에 기록한 것입니다. 왜 성경에 기록하셨습니까? 너희들도 죽음과 절망, 슬픔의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예수님이 손잡고 일으키시니까 달리다굼 하시니까 그 말을 듣고 아멘하고 일어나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도 주님께서 달리다굼 일어나라. 그 절망과 슬픔과 좌절의 자리에 있지 말고 다시 일어나서 다시 하나님의 사명자답게 다시 인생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라. 주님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소녀가 일어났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계셔야 돼요. 그 절망과 슬픔과 곡소리로 가득했던 그 야이로의 집이 순식간에 바뀐 거예요. 왜? 생명 되시고 빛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찾아가서 그 가운데 계시니까 절망이 다 물러간 줄로 믿습니다. 슬픔이 다 지나가는 거예요. 죽었던 자가 다시 일어나고 다시 생명의 역사가 넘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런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로 인해서 절망할 때도 있고 주저앉을 때도 있고 슬퍼서 눈물밖에 흐르지 않는 그런 때도 있지만 우리가 그런 곳에서 다시 벗어나서 살 길은 내 힘 가지고 안 돼요. 주님이 찾아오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어둠 물러가는 거예요. 주님을 모셔드려야 돼요. 그것이 무엇이냐? 믿음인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야이로는 그 믿음을 갖고 있었고 이 12의 혈루증 앓던 여인도 예수님께만 가면 내가 고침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체면 불구하고 뭐 사람들이 부정하다고 막 물러가라고 그러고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 개의치 않고 예수님께로 나가서 예수님 붙든 거예요. 그랬을 때 고침받고 구원받고 새 삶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달리다굼 소녀여 일어나라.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라.
여자여, 평안히 가라. 평안할지어다. 네 병에서 고침받았느니라. 할렐루야. 네, 오늘 주님의 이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도 주님 앞에 엎드려 구하면서 주님 의지하고 주님만 붙들 때 주님께서 우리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어둠은 물러가게 하시고 다시 새로운 힘과 소망과 생명으로 풍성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을 만나서 문제 해결받고 승리했던 이 사람들의 이 놀라운 축복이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어 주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어둠이 있습니까? 낙심되는 일이 있습니까? 힘들고 지친 일들이 있습니까? 주여, 질병이 있습니까? 주여, 관계의 단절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 구하며 주의 은총을 사모하오니 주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 가운데 좌정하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럴 때 모든 절망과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빛된 삶의 역사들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거룩한 옷으로 옷 입고 다시 복된 믿음의 길, 사명의 길 잘 달려가는 승리의 성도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역사, 이러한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롭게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를 우리 가정들에게 주시고 아버지 가정마다 온전한 믿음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한 인가기도의 축복을 주시고 가정의 문제, 여러 가지 질병과 어려운 문제들, 관계 단절의 문제들, 여러 가지 슬픈 일들, 낙심되는 일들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주님 찾아가시어서 야이로의 집에 다시 웃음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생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의 가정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주님 말씀 굳게 붙들고 믿음으로 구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놀라운 역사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오늘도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옵시고 만져 주시옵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주님의 능력 힘입어서 싸워 승리하게 하옵시고 악한 사단 마귀 병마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병마는 떠나가고 다시 하나님 건강하고 온전함을 회복하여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영광 돌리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아버지 이 땅의 모든 어둠의 세력들, 불의한 것들을 물러가게 하옵시고 다툼과 분열이 물러가게 하옵시고 예수님의 생명과 빛이 임하여서 아버지 위정자들로부터 모든 백성들이 주님 앞에 엎드리는 역사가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전쟁으로 인해서 아버지 지진과 여러 가지 재앙으로 인해서 큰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여 위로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잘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때에 우리는 더 깨어 기도하며 중보하게 하옵시고 더 믿음에 굳게 서서 주님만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 천성길 달려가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간구할 때 성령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생시켜 주시며 아버지 주님 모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날을 사모하며 복되게 거룩하게 이 한 날 생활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구하지 못한 것까지라도 주님께서 다 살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